송형님이 너구리 형이랑 20연승 미션도 줬는데 그건 한 번에 성공했고, 스캔 형이랑도 20연승 성공했고, 스캔 형 미션이었지 그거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거가 뭐예요? 1대1 강의 한번 하자고요?
We are under attack.
아, 그러네. 11, 12 붙자리 나왔네? 그러네? 몰랐어. 나 전화하고 와가지고 생각을 못했다. 그러네. 미션 성공했네. 11, 12 절대 안 나온다 했는데 바로 나왔네? 오, 몰랐어. 다나님이 말 안 했으면 나 깜빡했어. 생각도 안 하고 있었지. 오, 아, 나 진짜 몰랐어요. 일단 1시가 메카, 6시도 메카네. 쌍메카? 아, 매니저 다시 줄게요. 다나님 하고 오세요. <clears throat> 네, 다시 하고 오세요. 다시 드릴게요. <laughs> 아, 할배형 리아이요. 아니, 저거 개못하네. 성크 2개 박네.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서블 못 깨요. 6시를 가. 9시 패드 같네.
I long for combat. My life for Aiur.
아니 형, 제 토스는 이미 잘해서 점수 받을 게 없어요. 이미 마스터한 토스기 때문에 더 이상 점수 받을 게 없는 토스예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예 대전은 비 그쳤어요. 아, 다나님 100개 감사합니다. 질 빼봐. 나 혼자 막을게. 아, 다나님 감사합니다. 그냥 주신 거 아니야 미션? 근데 그냥 성공해버렸네. 역시 아무 생각 없으면은 성공한다더니 성공했네. 아니, 여기서 우리 편이나 나나 한 명이 다른 데였으면 실패였잖아. 근데 11시 12시가 걸리네. 아, 다나님 감사합니다. 일단 이번 판에 오드라 해가지고 메카닉을 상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근데 로드브 형은 언제 왔대? 하나님이 채팅이 많이 많아가지고 매니저 줘야 돼.
You've not enough minerals.
일단 mechanic을 상대할 때 최적화 build가 3드라가 제일 좋은데 좀 3드라가 여의치 않으면 5드라도 좋아요. 일단 이러면서 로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래 탱크 센스는 되게 좋네.
Upgrade complete.
갑시다. 탱크 점사로.
You've not enough minerals.
어? 아, 큰일 났다. 아니 마인을 왜 줬다시 뭐.
You have not enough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냥 저그를 가라. 저그 가세요 둘이.
Thus I serve.
한시는 내가 리버로 끝낼게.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Honor guide me.
빰빰.
I long for combat.
아, 채팅 깨졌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We are under attack.
한시가 터렛까지 지었을 것 같아. 없네. 다행이다. 흰색 형 말 개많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야, 7시 먹는다.
Upgrade complete.
이번엔 5시 털러 가자. 테란 한번 털었으니까. 방금 뭔가 존나 대박 터진 것 같은데? 아, 이 새끼 흰색깔 말 존나 많네. <clears throat> 말 존나 많네. 말 안 해도 알아서 합니다. 아니요, 입스타요. 알아서 하는데. 약간 다나님 같은 스타일이지. 머리 아파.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와, 리버 35kill이야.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My life for Aiur.
근데 이번 판 약간 리버로 못 털었으면 굉장히 불리할 뻔했는데 리버로 잘 털어가지고 경기가 약간 괜찮아졌네요. 이러면서 7시에서 몰래 다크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좀 불리할 뻔했는데
We are under attack.
걸렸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영웅 리버인데 리버 두 개 합쳐서 최소 50kill이었어 진짜. 인정? 최소 50kill이었어.
Upgrade complete.
노인정이라고? 35kill에 17kill이었는데 50kill 그냥 넘지. 오케이, 일단 이번 판은 저의 리버의 활약으로 일단 무난하게 이겼네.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그리고 생각보다 흰색이 무슨 빠른 무만 하는 것도 아니고 앞마당만 먹었는데 게이트가 미친듯이 많네요. 1, 2, 3, 4, 5, 6, 7, 8, 9게이트야. 안 돌아가, 어차피 안 돌아가는데 겁나 많네요. 남는 돈이 많나봐.
Honor guide me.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Drop. 미네랄 팁형 너구리 형이 업어달라니까 잠수인 척하네. 이해하지, 이해해.